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광고를 받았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얼마만에 광고인지 <laughs> 모르겠는데요. 광고를 일단은 주신 광고주님께 감사하고요. <laughs> 그리고 이런 광고를 제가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제리님들 감사합니다. 하하. <laughs> 오늘은 에스제이와이피에서 제가 직접 물건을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장바구니에 담은 다음에 이렇게 받았습니다. 네. 어쨌든 이거는 광고예요, 광고. 광고 영상이지만 그치만 최대한 제 스타일이고 제가 마음에 드는 것들로만 가득 채웠으니까 너무 실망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도 그 SJYP 물건이에요. 여름에 입고 싶어서 골랐어요. <laughs> 고르게 된 이유는 이제 제가 스무 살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성숙한 패션을 입고 싶어가지고 이걸 골랐고요. 일단 저는 여기 안에다 검정색 나시를 받쳐 입었어요. 오히려 받쳐 입어가지고 더 이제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laughs> 그러고 나서 저는 이런 검정색 시크백을 이렇게 들어줌으로써 뭔가 이제 스무 살이지만 나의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겠다 이런 <laughs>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굉장히 이렇게 날씬해 보여요. <laughs> 제가 요새 많이 먹었지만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효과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나시 입고 사실 얘가 뻥뻥뻥 뚫려 있어서 긴팔이지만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 뭔가 이제 굉장히 무난하지만 패셔너블해 보일 수 있는 첫 번째 옷은 일단 이것입니다. 보이시나요? 저의 시크함? <laughs> 네, 이렇게 두 번째 <laughs> 착장을 입고 나왔는데요. 이 옷을 설명을 이제 해드리자면 대학교는 안 다니지만 <laughs> 대학교 새내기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패션으로 이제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은 편하지만 너무 꾸민 것 같지도 않은 그런 <laughs> 룩인데요. 일단 이 박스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림이? <laughs> 그 기, 그림이랑 색깔이 너무 귀엽고 여름 느낌이어서 저는 골랐어요. 근데 이런 박스티가 사실 많으면 많을수록 되게 활용도도 높고 이제 추리닝 패션에도 어울리고 뭐 이런 이런 예 그리고 놀라운 사실, 이 아이도 SJYP 건데 치마 바지예요. 그래서 어머, 저 치마 너무 짧은 거 아니야? 하지만 no 제 치마 바지 걱정 no no don't worry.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 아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얘는 아마 블랙 색상도 있었나? 사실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조금 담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래도 여름이니까 좀 시원해 보이, 보이기 위해서 저는 화이트 컬러 치마 바지 룩을 선택을 했고요. 일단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약간 A라인? 살짝 A라인인 치마 같아 보이지만 사실 바지가 있다는 <laughs> 그런 사실. 얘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지가 약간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편해요. <laughs> 그리고 이 스니커즈 한번 찍어주시겠습니까? 이 스니커즈는 일단 포인트가 요런 데님 느낌, 요 약간 수건 느낌의 공룡, 얘, 이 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포인트고요. 사실 이걸 이미 제주도에서 게시를 해버렸어요. 왜냐면 뮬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사실 이렇게 구겨 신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뮬 신발이 하나 갖고 싶었어요. 그리고 요 스니커즈가 하늘색인가? 그것도 있었는데 저는 아무래도 화이트가 조금 더 저한테 어울리고 이 그린 색상 신발 사실 제가 없어요. 아, 없다는 거 뻥이고요. 어쨌든 이거는 광고예요, 광고. 어, <laughs> 반스 초록색이 있는데 이런 그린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전체적인 느낌 화이트인 신발 그런 느낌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잘 신을 것 같아가지고 담았어요. <laughs> 마음대로 담으라고 해주신 관계자분 감사해요. 저에게 자유를 주셔서 저는 더 기쁜 마음으로 영상을 찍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냥 여기 너무 화이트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블랙 약간 귀여운 원래, 원래 크로스백, 원래 크로스백으로 포인트를 주고요. 살짝 눌렀어요. 너무 하양 하양 하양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약간 대학교 새내기 룩이에요. 어때요? 이렇게 길 가다가 이 옷 입고 있는 사람 보면 저예요. 알겠죠? 다음, 다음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laughs> 두 번째 옷을 입어봤는데요. 아까 하의는 동일하게 뭐냐 <laughs> 치마 바지를 입어줬고요. 상의는 요 가디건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이 이렇게 별 펀칭이 이렇게 촉촉촉 들어가 있고 이게 완전 화이트는 아니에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형광빛 하양? 뭔지 아세요? 살짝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 이렇게 하트 펀칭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큐티 큐티한 옷입니다. 이게 나시에다가 치마만 입고 다닐 수 없잖아요. 추울 수도 있고 에어컨 때문에 약간 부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런 가디건으로 코디하려고 저는 샀습니다. 그리고 이 가디건이 블랙 색상도 있는데 사실 제가 하얀 이 화이트 컬러랑 블랙 색상 둘 다 가지고 싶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블랙은 인기가 너무 치솟았던 나머지 품절이어서 그 아이는 갖지 못했지만 화이트를 가졌으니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요 단추 디테일을 보시면은 색이 연두색 그리고 약간 오묘해요. 화이트가 완전 화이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더 마음에 듭니다. 어떻습니까? 남친구랑 소풍 가는 그런 룩이에요. 저는 남자친구 없지만 그냥 룩이라도 이렇게 입어보고 싶어서 <laughs> 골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저 스니커즈를 코디하기에는 너무 그린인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저 스니커즈 말고 그냥 화이트, 아예 화이트 단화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솔직한 저의 의견. <laughs> 네, 다른 옷 또 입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몇 번째 옷이지? 네 번째 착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은 요, 요 제품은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중학교 때부터 입었던 일자 바지고요. 요 상의가 집중해 주셔야 될 거는 요 상의입니다. <laughs> 요 상의가 이제 SJYP 건데 일단 이 상의를 고른 이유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어서 사실 제가 이런 귀여운 패션을 잘 안 입긴 하는데 그치만 도전해보고 싶어서 고른 옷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디테일이 단추가 이렇게 똥똥똥 이렇게 귀엽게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일단 이런 사실 이런 느낌의 티는 많잖아요. 근데 이런 데까지 이렇게 프릴이 들어간 거 저는 처음 보거든요. 마음에 들어서 골랐습니다. 좀 귀여운 것 같아요. 그냥 청반 바지 입어도 되는데 전 너무 약간 이 팔 기장도 짧은 반팔에다가 반바지까지 입어버리면 너무 약간 헐벗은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이 아이로, 이, 이 아이로 이제 좀 눌러줬어요. 그러고 나서 아 잠시만요. 광고주님께 감사하고요. <laughs> 아까 이제 제가 고른 이런 뮬 스니커즈 하면 약간 복고 느낌도 나고 뭔지 아시죠? 약간 어때요? 저 서울대생 같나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 아이는 근데 사실 진짜 웬만하면은 다 어울리는 편한, 약간 이렇게 편한 뮬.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골라봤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SJYP 옷들과 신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베스트를 꼽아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 너무 제 스타일이고 제가 직접 고른 것들이어서 다 마음에 들고 애착이 가지만, 그치만 전 사실 이렇게 유니크한 <laughs> 티는 본 적이 없거든요. 니트? 약간 그물?
그래서 이 아이가 첫 번째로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다 애정이 구라고 치면은 얘는 구 점 팔, 십 정도? <laughs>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요. 어, 나름 제 하울이기도 하고, 어, 물론 구, 구, 구입은 안 했습니다. 저의 돈은 안 들어갔지만 어쨌든 광고여서 공짜로 받았지만, 그치만 <laughs> 어쨌든 이게 하울 겸, 음, 코디 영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이렇게 찍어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아 이거보다 좋을 수 없어요. <laughs> 그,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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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laughs> 네, 안녕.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네, 안녕하세요. 아, 어, 마지막 마무리지? 네, 마무리 인사. 제가 굉장히 정신이 없네요. 옷을 여러 개 입어보니까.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